여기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도 혹은 여러분의 혀를 일주일 동안은 휴점시킬지도 모를 한국인이라면 평생 구경도 못해봤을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제품이 있습니다. 하지만 영국을 비롯한 영연방 국가에서는 거의 김치나 된장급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생긴 건 꼭 무슨 폐타이어를 녹여서 졸여놓은 것 같기도 하고 혹은 할아버지 구두약통에서나 볼 법한 비주얼을 자랑하는데 이걸 음식이라고 심지어는 잼이라고 부르면서 빵에 발라먹는 사람들이 지구상에 수억 명이나 존재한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? 적응만 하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. 바로 마마이트입니다. 이 녀석으로 말할 것 같으면 호불호가 갈린다는 진부한 표현조차 미안해질 정도로 그 평가가 하늘과 땅끝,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그야말로 음식계의 지킬 앤 하이드 박사라고 할 수 있겠는데 누군가는 이걸 신이 내린 감칠맛의 정수라며 아침마다 이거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고 찬양하는가 하면 또 다른 누군가는 지옥의 부엌에서 사탄이 실수로 태워버린 양말을 끓인 국물 맛이라며 냄새만 맡아도 기겁을 하고 도망가는 정말이지 중간이란 없는 극단적인 반응만을 불러일으키는 아주 기묘하고도 매력적인 혹은 치명적인 존재가 바로 이 마마이트인 것입니다. 이 엄청난 것의 탄생은 놀랍게도 향긋한 맥주가 콸콸 만들어지던 맥주 공장의 한 구석이었습니다. 때는 바야흐로 십구 세기 후반 독일의 한 똑똑한 과학자 양반 유스투스 폰 리비히라는 분이 우연찮게도 맥주를 만들고 남은 효모, 그러니까 이스트 찌꺼기를 그냥 버리기엔 뭔가 좀 아깝다고 생각했는지 이걸 가지고 이리저리 주물럭거리다가 농축시키고 걸쭉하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형태로 가공할 수 있다는 엄청난 사실을 발견하게 되면서 바로 이 마마이트의 서막이 비로소 열리게 된 것입니다. 당시에는 그저 산업 폐기물 혹은 가축 사료로나 쓰일 법한 천덕꾸러기 신세였던 맥주 효모 찌꺼기가 한 과학자의 호기심 덕분에 인류의 식탁에 오를 운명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. 그리고 이 가능성을 기가 막히게 알아본 사업자 놈들이 천구백이 년 영국의 맥주 양조 산업의 심장부와도 같았던 버턴 어폰 트렌트라는 동네에 마마이트 식품회사라는 아주 직설적인 이름의 회사를 차리게 됩니다. 왜 하필 이 동네였냐? 당연히 맥주 공장이 지천에 널렸으니까 원재료인 효모 찌꺼기를 구하기가 동네 슈퍼에서 콩나물 사오는 것만큼 쉬웠기 때문이에요. 여기서 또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마마이트라는 이 이름의 유래인데 이건 사실 프랑스어로 뚜껑 있는 큰 냄비를 뜻하는 단어에서 따온 거고 실제로 초창기 마마이트는 바로 그 프랑스식 냄비 모양을 본뜬 작은 도자기 단지에 담겨 팔렸다고 합니다. 지금 우리가 아는 이 투박한 갈색 유리병과는 사뭇 다른 제법 고풍스러웠던 모습이었던 셈이죠. 하지만 이 시커먼 스프레드가 본격적으로 영국인들의 삶에 깊숙이 파고들게 된 계기는 아이러니하게도 인류의 가장 큰 비극이었던 두 차례의 세계대전 덕분이었습니다. 당시 과학자들이 이 효모 추출물 덩어리 안에 비타민 B군이 아주 풍부하다는 사실을 밝혀냈는데 이게 전쟁터의 군인들이나 물자가 부족했던 민간인들에게는 아주 귀중한 영양공급원이 되어 주었던 겁니다.
심지어 영국 정부는 군인들의 배고픔 목록에 이 마마이트를 공식적으로 포함시켰고 멀리 해외에 파병된 군인들에게는 고향의 맛과 더불어 필수 영양소를 채워주는 고마운 존재로 각인되기 시작했습니다. 전쟁의 포화 속에서 이 작고 검은 단지가 단순한 음식을 넘어 생존과 건강 그리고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주는 상징적인 아이템으로 자리 잡게 된 참으로 파란만장한 역사를 가진 녀석인 겁니다. 마마이트 측에서 스스로를 홍보할 때 사용하는 아주 유명한 슬로건이 있는데 바로 사랑하거나 아니면 증오하거나입니다. 보통의 회사라면 어떻게든 자사 제품을 좋게 포장해서 모두가 좋아해달라고 애원하기 마련인데 이 배짱두둑한 친구들은 아예 대놓고 우리 거 싫어하는 사람은 있는 거 안다. 근데 어쩌라고. 좋아하는 사람은 미치도록 좋아한다 하는 식의 태도를 고수하는 겁니다. 오히려 이런 솔직하고 당당한 마케팅이 영국인들의 그 괴짜스러운 유머 코드와 딱 맞아떨어지면서 마마이트는 문화현상을 일으키게 됩니다. 도대체 왜 이 검은 페이스트는 이토록 극단적인 반응만을 자아내는 걸까요? 여기에는 아주 흥미로운 가설이 하나 있는데 바로 마마이트 유전자가 따로 있다는 농담 반 진담 반의 이야기입니다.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특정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마마이트의 맛을 더 긍정적으로 혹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확률이 높다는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. 다시 말해 여러분이 마마이트를 뱉어내는 건 여러분의 혀가 까다로워서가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당신의 디엔에이가 거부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마이트를 맛보고 미간을 찌푸리게 되더라도 너무 자책을 안 해도 되는 게 그건 여러분 탓이 아니라 여러분의 조상님 탓일지도 모릅니다. 이들의 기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마마이트 맛 감자칩은 기본이고 심지어 마마이트를 넣은 초콜릿, 마마이트가 들어간 땅콩버터 같은 상상만 해도 혀가 얼얼해지는 괴식의 영역에까지 발을 뻗치고 있습니다. 또 한때 덴마크에서는 비타민 과다 첨가를 규제하는 법 때문에 마마이트 판매가 금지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는데 이 소식이 전해지자 영국에서는 우리 국민의 마마이트 먹을 권리를 보장하라며 격렬한 항의가 빗발쳤을 정도로 이 검은 단지에 대한 그들의 애정 혹은 집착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. 자, 그래서 대체 무슨 맛이냐? 이걸 한국인들에게 설명하는 건 평생 된장 구경도 못 해본 서양인들에게 청국장의 오묘한 매력을 설명하려는 것만큼이나 어렵고도 무모한 도전일 것인데 굳이, 정말 굳이 표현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. 일단 뚜껑을 열면 코를 훅 찌르는 아주 진하게 발효된 간장 냄새와 쿰쿰한 메주 냄새가 뒤섞인 듯한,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농축되고 강렬한 효모의 향에다가 질감은 아스팔트처럼 끈적하고 빛을 받으면 흑요석처럼 반짝이는 아주 깊고도 어두운 갈색을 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혀끝에 아주 조금, 정말 좁쌀만큼만 찍어서 맛을 보면 첫 맛은 마치 혀를 난자하는 것 같은 폭발적인 짠맛입니다. 그냥 소금의 짠맛이 아니라 바닷물을 졸이고 졸여서 만든 소금 결정체 같은 아주 근원적인 짠맛이 혀 전체를 지배해 버립니다. 그리고 그 짠맛의 파도가 한번 휩쓸고 지나간 자리에 아주 깊고 진한 감칠맛, 바로 그 우마미가 안개처럼 피어오르기 시작하는데 마치 잘 숙성된 소고기 육포를 백 개쯤 갈아서 농축시킨 에센스 같기도 하고 진한 콩으로 만든 간장과 된장을 한 솥에 넣고 일주일 동안 푹 졸여서 만든 조청 같기도 한 그 복합적인 감칠맛의 폭탄이 터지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구멍으로 넘기고 난 뒤에는 쌉쌀한 다크 초콜릿의 여운과도 비슷한 희미한 쓴맛과 효모 특유의 고소함이 아주 길고도 은은하게 남습니다. 주의사항은 절대로 절대로 이걸 딸기잼처럼 푹푹 퍼서 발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럼 죽게 됩니다. 잘 구운 따끈한 토스트에 버터를 충분히 아주 넉넉하게 바른 뒤 그 위에 마마이트를 나이프 끝으로 살짝만 찍어서 보일 듯 말 듯 아주 얇게 막을 씌운다는 느낌으로 펴 발라야 됩니다. 버터의 고소하고 부드러운 지방이 마마이트의 공격적인 짠맛과 감칠맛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면서 비로소 그 맛의 조화가 완성되는 아주 섬세하고도 까다로운 녀석인 것이죠. 여러분에게 선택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언젠가 마트의 수입 코너에서 혹은 해외여행 중에 이 투박한 검은 단지와 마주치게 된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용감하게 뚜껑을 열고 그 미지의 맛에 도전하는 모험가가 될 것인가? 아니면 멀찍이서 고개를 저으며 안전한 길을 택할 것인가? 분명한 것은 여러분이 마마이트를 사랑하게 되든 아니면 증오하게 되든 그 맛을 한 번이라도 본 이상 인생에서 절대로 잊을 수 없는 맛의 기억 하나가 깊게 새겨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